근데 진짜 못하겠어.
이 문제에 해당되는 게 아니고 전체에 다 해당되는 것 같은데? 하자. 하자 말까? 봐봐. 일단 2n 플러스 1등분 했으니까 하나의 각을 보자. 각을 보면 이렇게 쪼갰을 때 2n 플러스 1, 2파이, 2분의 파이, 2분의 파이란 친구를 2n 플러스 1로 나눴으니까 2n 플러스 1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. 그럼 일단 우리가 여기서 이 길이 P1, Q1이라는 거 어차피 단위원이니까 반지름 1 될 것이고 반지름 1 맞죠? 반지름이 안 나와있네. R이 되어 있다. 오케이. 좋아. 그런 지적. 좋아. <laughs> 그러면 첫 번째 이 Q1이니까 P1, Q1이라는 건 R 곱하기 sin 이거니까 적어줄게. 첫 번째 바로 적자. R 제곱에 sin의 제곱에 2에 2n 플러스 1에 파이. 오늘 이거 많이 했던 거잖아. 다음 두 번째 P2라는 거 바로 할게. R 제곱 sin의 제곱에다가 2에 2n 플러스 1에 2파이 되겠지. 쭉 가다가 근데 언제나 맹점이라는 건 P2n, Q2n까지 돼 있죠. 그러면 조심해야 돼. R제곱 sin의 제곱에다가 2에서 2n 플러스 1이고 2n 플러스 1까지가 아니고 2n까지라는 걸 좀 명심해줘야 돼. 그때 끝날 때가 좀 헷갈리거든. 624. 그러면 내가 앞서 말했지만 이건 제일 끝에 게 없기 때문에 굳이 끝에 걸 뺄 필요 없이 여기 있는 이까지 여기서 R제곱 묶었다 칠게. 묶었다 치고 여기 있는 이 부분을 S라고 표현하면 되겠죠. 뭐 A라 표현하든가. 그러면 이게 A면 A라 더 만들어. 똑같은 게 사인의 바로 할게. 각 바꾸기 해주시면 알다시피 이거 코사인의 제곱에다가 이 각하고 이 각이 90도로 대칭돼 있으니까 이게 나오겠죠? 2에서 2n 플러스 1 되는 거고 이게 2n 파이. 연주 따라왔지? 다시 2분의 파이에서 얘를 빼주시면 얘가 되겠죠. 다시 한번 이거하고 이거를 더해주시면 2분의 파이가 되겠죠. 저런 힘, <laughs> 연주 저렇게 의욕 없는 저런 모습을 보다니. 2에 2n 플러스 1에다가 맞아, 슬프다. 2n 마이너스 1 파이 될 거고 쭉 갈게. 가다가 제일 끝에 코사인의 제곱에다가 2에 2n 플러스 1에다가 파이 되겠지. 그러면 A하고 A를 두 개 더해주면 2A가 될 것이고 2A 값이라는 건 봤을 때 1부터 2n까지니까 2n까지다. 2n 되겠다. 개수가 2n개죠. 그럼 정리하면 A가 n 되는 거니까 이게 n 곱하기 r 제곱 이 친구가 624 이런 조건을 하나 이끌어낼 수 있는 거야.
보자. 그럼 이제 우리가 SN 파이분의 SN이 자연수래. 그럼 SN 한번 구해볼까? SN이라는 건 여기 있는 게 이거의 넓이니까 뭐 중간에 임의의 아무 각이나 잡으면 되겠죠? 근데 어차피 이 사이 각도라는 건 똑같이 이 각이 되겠지. 예각 되는 거니까. 보자. 그럼 바로 할게. SN 구할게. 2분의 1 곱하기 R제곱의 반지름 모르니까 세타 해주면 2 곱하기 2n 플러스 1에다가 파이 될 거야. 보자. 근데 우리 원하는 건 OA가 최소값 되길 원했으니까 OA라는 건 R이니까 R에 관해서 표현해야 되는데 보자. 그러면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일단 파이분의 사인 파이 SN을 원했으니까 파이를 깔아줘. 귀찮으니까 바로 할게 그냥 이거. 그리고 N자리가 이거 이용하면 되겠지. N이라는 건 R제곱분의 624. 우리가 원하는 건 R이 제일 작기를 원하는 거다. 대입해줘. 천천히 계산이 복잡하다. 4분의 1R 제곱되는 거고 2n 플러스 1이니까 n자리가 대입해. 그러면 n분의 어이구야 어마무시한 계산이네. N분의 2를 곱하면 8, 4, 1, 2 1, 2, 4, 8 되는 거고 더하기 1 되겠지. 계산 좀 확인해 볼게. 아, R제곱분의구나. R제곱. 그러면 아래 위에 좀 정리를 해주기 위해서 우리가 R제곱을 곱하면 좋지 않을까? 곱했을 때 없어지고 R제곱 될 것이고 R제곱 될 것이다. 그러면 잠시만, 얘는 4분의 1에다가 1, 2, 4, 8 더하기 R제곱 R4제곱 이게 될 거야. 근데 우리가 원하는 게 뭘 원했지? OA 길이의 최소값을 구해라고 했기 때문에 정리하면 되겠네. 연주야, 일단 이렇게 하자. 이까지 한번 다시 풀어봐. 여기서 이까지만 네가 NR제곱 이건 624까지 이끌어내봐. 그 다음 다시 하자. 해봐. 아니, 마저 풀고 할까 그냥. 좀 찝찝하네 보니까. NR제곱 다시 한번 적어볼게 이거. 여기 이게 좀 찝찝하니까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. 할게, 다시 할게. 보면 우리가 정리할 때까지 이거 NR제곱이라는 게 624니까 저거 NR제곱이 624다. 아, 이게 자연수가 되겠구나. 그럼 보자. 그럼 SN 다시 구할게. SN이란 친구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니까 2분의 1 r제곱의 세타니까 2의 2n 플러스 1 파이 이러겠지. 그럼 봐. r제곱 여기 주어져 있으니까 r제곱 여기 대입하자. 그럼 얘는 2분의 1에 n분의 624, n분의 624 곱하기 2분의 n 플러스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. 파이. 정리하자. 이거 이거 4니까 약분해주면 10, 4, 1은 4, 4, 5, 20, 4, 6, 24 이렇게 했지. 그럼 봐. n에서 n 플러스 1, 156 파이지. 자, 우리가 원하는 건 잘 들어. R이 제일 작길 원해. 그러면 반지름 길이가 R 되는 거니까 잘 봐. R이 제일 작다라는 건 N이 제일 크다는 말이겠지. 그러면 N이 제일 큰 애가 들어가는데 약분했을 때 파이를 깔아줘야지 사실. 파이를 깔아서 약분했을 때 자연수가 되길 원해. 연주, 156이라는 숫자는 뭐 곱하기 뭐야? 연속되는 두 자연수 곱했을 때 156 얼마야? 그치, 12, 13. 그러면 n이 12. 12 됐을 때가 n이 제일 커지면서 자연수를 만들 수 있겠지. 그러면 n이 12일 때의 12를 대입해가지고 노가다에서 r 구하면 정답이겠다. 다시 풀어봐. 연우야.